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어, 이건 왜 했을까요? 제가 하도 반가워서 그랬나요? 자, 소나타 신형이 나왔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돼서 그동안 사실 솔직히 인정을 할 건 해야죠. 판매율이 떨어졌었어요. 왜 그럴까요? 디자인적인 측면이 조금 뭔가 아쉽고 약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새롭게 탄생이 됐네요. 자, 저보다도 새롭게 바뀐 범위를 지금부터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라이트는 Seamless Horizon이라는 그 명칭이 좀 헷갈리긴 하는데 일체형인 이 일자 라이트가 굉장히 좀 독특해 보이는 범위는 있지만 이제는 좀 익숙한 범위도 되기도 합니다. 저쪽 건너편에 빨간색이 있긴 한데 그것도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휠 타이어는 뭐 크게 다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약간 이쪽 측면이 여러분 그 아테온 있죠? 폭스바겐의 아테온 느낌을 조금 많이 갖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독특한 느낌이 드는데 무광이었구나. 어쩐지 소나타 디엣지 이름을 가지고 페이스리프트 새롭게 태어났네요. 후면부를 한번 와봤습니다. 아까도 사실 이 행사장을 올 때 어, 도로 주행하는 모습을 한번 봤는데 생각보다 얘가 존재감 이런 거는 좀 버리셔야 될 것 같고요. 소나타는 어디까지나 소나타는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크게 다를 건 없지만 그래도 뭔가 기존에 안고 있는 소나타보다는 판매율이 높을 것 같아서, 그리고 현대자동차를 사랑하는 국민으로서 어, 조금 좀 환영받는 디자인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많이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소나타라는 이름을 어느 순간에 이렇게 범퍼 또는 도어에다가 많이 표현하는 그런 범위도 있고, 트렁크 한번 개방해 볼까요? 전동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공간도 많이 광활하게 좀 크게 되어 있고, 공간은 아, 요 위에 저기 커버가 좀 부재가 됐네요. 아, 그거 좀 아쉽다. 그러네요. 그죠? 음, 여기는 주유구. 자, 뒷좌석 한번 앉아볼게요. 아무래도 옵션이 옵션인지라 지금 보시면은 walk-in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실내 공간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많이 바뀌었다는 걸 좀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랜저 지엔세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엔세븐의 느낌을 그대로 안고 어, 소나타에도 좀 옮겨놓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아반떼가 좀 몹시 기다려지긴 하는데 아마 아반떼도 어, 가격 때문에 그대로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느낌을 안게 됩니다. 한번 닫아볼게요. 닫을 때도 여러분 여기 손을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어디를 잡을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는 미래지향적인 차량을 출시하는 입장이 되니까 그런 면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그 스위치 그리고 열선 같은 것도 옵션이 옵션인 만큼 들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블라인드도 적용이 되어 있고, 시트가 생각보다 아담하다. 크기가 지금 제 크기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시트의 크기가 차량 같은 특징상 그런가 좀 아담한 사이즈를 좀 느끼게 되겠고요. 이쪽은 내장재가 약간 스크래치 좀 유발됐을 때 좀 티가 나는 그런 어, 성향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타이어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다를 건 없지만 친구는 이삼오에 사오에 알 십팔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매우 뭐 스포츠 성향 있는 그런 성향은 아니라는 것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나타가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뭐 그냥, 어, 일반적인 스타일로 좀 유지했다고 좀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옵션적인 측면에서는 좀 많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던 좀 측면이 듭니다. 이 안테나는 구형 대비 똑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요. 파노라마 여기도 이제 좀 또 똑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그래서 그 면모에서 본다면은 조금 다른 점은 좀 찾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전면하고 후면이 좀 많이 바뀌었다, 뭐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좀 맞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됩니다. 아, 차체 제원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저 유튜버 분께서 내리시면은 제가 한번 들어가서 실내 그 운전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이퍼는 음, 뭐 똑같겠죠? 근데 이 차량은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이렇게 행사장 나올 때는 무조건 최고 좋은 거, 그리고 옵션도 최고 풀옵션으로 구성돼서, 어, 이렇게 전시해 놓고 좀 오픈하는 건 맞죠. 그래서 그런 면모에서 본다면은 아마 우리 여러분들 소비자분들이 선택을 하실 때 그 좀 계산해서 보시는 게 좀 맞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이 돼요. 지금 오 기자님께서 촬영하고 계신데 제가 잠시 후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외형에서 봤을 때 실내에 대한 실루엣이 지금 시-, 썬팅이 안 돼 있잖아요. 그죠? 제가 지금 보고자 하는 것은 차음 글라스에 대해서 좀 보고 싶은데 아마 키가 없어갖고 유리를 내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 옵션이면 예, 예, 예. 아, 다 찍으셨어요? 네. 예. 자, 아마 옵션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두드려서는 알 수가 없거든요. 자, 문 한번 닫아볼게요. 자, 실내 공간 한번 보시죠. 어, 이게 walk-in이 들어가 있구나. 지금 제가 앉았더니 뒤로 좀 물리는 걸 좀 볼 수가 있네요. 자, 실내 공간을 최대한 풀로 빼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를 거는 크게 없습니다. 아반떼, 그랜저 똑같은 플랫폼을 쓰기 때문에 크게 다를 건 없고요. 기아 변속에 대한 범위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은 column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파킹하고 드라이브 바뀌는 방식을 좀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요거, 요거 명칭이 지금 생각 안 나는데 요게 지금 구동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이 옵션 넣어놓고 엘이디를 좀 빼놓긴 하거든요. 자, 반자율 주행에 대한 범위를 이렇게 됐고, 일단은 캐스퍼에 대한 핸들하고 공존을 하나 요 어설픈 D컷으로 조금 연속을 시켜놨으니까 그런 어떤 공존성은 느껴집니다. 보스 스피커 성능은 매우 궁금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 오늘 행사 끝나고 바로 시승차를 가지고 주행기를 한번 제공하도록 할게요. 메모리 시트에 대한 범위도 들어가 있고, 이게 아마 지문인식으로 돼서 차를 오픈하고 잠그는 범위를, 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이고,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콘솔 박스 한번 보시면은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이거 추가적으로 애프턴 밖에 사갖고 포켓 좀 사셔야 될 것 같고, 나머지 범위는 거의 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콘솔 박스 한번 보여드리면은, 음, 똑같습니다. 아, 요게 좀 특이하다. 이거 뭐 시트지 붙여놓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실제로 시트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픈해서 내려갈 때 walk-in으로 시트 어, 뒤로 밀려주고 보면은 예, 들어갔습니다. 자, 소나타를 이렇게 한번 살펴보기가 힘들 정도로 행사장에서 인기가 좀 많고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실물을 보시려면 아마 약간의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저쪽에 한번 소나타 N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행사장 왔는데 로닌이 너무 무거워갖고 지금 그냥 들고 찍는데 와, 힘드네요. 자, N라인 뭐가 다른가요? 어, 이게 뭐지? 아, 저거 스티커구나. 저 지금 바닥에 지금 요거 조금 봤는데, 어, 그렇구나. 자, 여러분, 약간 아이오닉 식스 있잖아요. 그 느낌, 그 실루엣도 좀 안고 있거든요. 그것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전체적인 느낌은 N이라고 해서 크게 외형적으로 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얘는 아테온 요 실루엣이 펜더에서 느껴집니다. 필러에 올라가는 전체적인 A, B, C 필러로 갈수록 전기차에 대한 느낌을 좀 안겨줄 정도로 약간 디자인적으로 공기 저항을 좀 고려한 범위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후면부 한번 볼까요? 머플러 팁이 좀 뭔가 다른가요? 글쎄요, 뭐 크게 다를 거는 없는 것 같고, 구형 대비 우리 시청자분들도 느끼시겠지만 구형 대비 이 소나타 더 엣지가 얼마나 많은 판매를 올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어, 이전 모델하고는 디자인적으로 훨씬 더 어, 승부수를 좀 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 면모에서 확인을 해 본다면은 확실히 좀 진보된 느낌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주인을 알아보는 건가요?
그 프로그래밍을 해야 되는.
그렇습니까? 와, 어, 잘 간다. 어우, 빠르다.
십 점 팔 킬로미터.
십 점 팔 킬로미터요? 와, 혹시 그 뭔가 묶고 끌을 수 있는 힘도 있는 건가요?
예.
아, 예, 예.
payload는 십 킬로미터로 권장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 혹시 하이파이브 같은 것도 가능한가요?
하이파이브, 아, 이거는 너무 무거워서 안 됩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오십 킬로그램 가까이 돼서요.
어, 그렇습니까?
예.
와, 대단합니다. 마치 생명이 있는 것 같아요. 야, 그럼 한번 충전하고서 얼만큼 작동할 수가 있습니까?
한 번 충전이 한 시간 반 정도 충전을 하고요.
한 시간 반이요?
세 시간 operation이 가능해요.
예. 아, 그렇구나. 많이 비싸죠?
예.
한, 그, 일억, 예.
다른, 다른 경쟁사 제품 대비 제일 비싸죠.
아, 한 일억은,
아우, 세 배.
어유, 그렇습니까? 어, 그렇군요. 야,
하는 역할이 뭐예요? 그러니까 임무 장비를 다양하게 그 설치하면은 가능한데요.
음,
주로 이제 그 이제 인간이 이제 위-, 이게 위험한 예, 예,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구조까지는 안 되더라도 사람이 이제 위험하게 되면은 예, 예, 그러니까 그 미리 이제 뭐 어떤 가스 탐지나 아니면은 뭐 기타 센서들을 장착해서 위험을 미리 사전에 감지해 가지고 예, 그걸 피해갈 수 있게 됩니다.
구조. 예. 군용도 되고 구조도 되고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보호용품. 예. 어, 예, 예. 어, 어. 야, 이거 쌤 한번 살짝 만져봐도 될까요?
예, 예.
어우, 영광입니다. 이 비싼 거를. 와우. 아, 야, 잘생겼어요. 오, 반가워. 안녕.
지금이 뭐
어, <laughs> 웃기도 하네요.
예, 그 따로 구매해야 돼요.
야, 오늘 행사장에서 본 것 중에 최고입니다.